기침의 원인도 다양하고 또 기침이 나는 그 양태, 종류도 참 다양한 것 같습니다. 기침이 오래 진행되다 보면은 혹시 천식이 아닐까 걱정이 되는데요. 천식은 왜 생기는지 궁금하고 주로 어떤 분들이 천식에 잘 노출되는지 궁금합니다.
예. 일단 천식이라는 이 단어 자체가 그리스어로는 숨이 차다, 헐떡거리다 이런 의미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제 기침이나 천식을 섞여서 이야기하는데 천식은 주 증상이 호흡곤란입니다. 이제 천식이라는 것은 기도 점막에 염증이 생기면서 어, 쌕쌕거리는 어떤 그런 호기성, 뱉어내는 어떤 그런 어, 소리를 내는 그런 현상과 기침이 동반되게 되는데요. 주로 이제 기도 안에 보면은 어, 기관지 평활근이라 해서 기관지 근육이 있고 그 근육 바깥쪽으로 촉촉하게 덮여주는 이제 점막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이제 이상적인 자극에 의해서 분비물들이 많이 나오고 어, 근육이 경련을 일으키면서 근육이 점점 점점 좁아져서 호흡기가 좁아지는 현상들이 생기는 것이 천식의 형태가 됩니다. 천식이 생기는 원인은 이제 다양한 유발인자 때문에 생기는데, 뭐 흔하게 감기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도 생기고요. 호흡기가 좋지 않은 분들은 달리기라든가 이런 격렬한 운동을 했을 때, 그 다음에 이제 뭐 꽃가루라든가 집먼지 진드기처럼 어, 항원에 노출될 수 있, 있는 경우에도 생기고, 그 다음에 환경적으로 곰팡이라든가 대기오염과 같은 이런 그 호흡기를 자극하는 물질들에 노출되었을 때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징적으로 굉장히 감정적인 부분, 굉장히 흥분한다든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면은 또 이런 천식을 유발할 수도 있고, 어, 약물의 부작용으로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천식의 삼 대 증상이 있는데요. 일단 기침, 그리고 이제 호기성 천명음, 호흡곤란, 이 세 가지가 기관지 천식의 삼 대 증상이 됩니다. 주로 이제 호흡곤란이 특징적으로 나타나는데요. 이제 이 천식 증상이 약하신 분들은 호흡곤란은 나타나지 않고 그냥 가슴이 답답하다든가 괜히 기분이 좀, 어, 기분이 우울하면서 굉장히 이렇게 뭔가 속이 꽉 막힌 느-, 느낌, 그런 느낌을 유발하는 경우도 이제 천식이 약한 상태에서는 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경우에 따라서 이 기도 경련이 심해지게 되면은 기도가 막히면서 호흡이 안 되고 질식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천식을 이제 자가 진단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아침에 일어나서 기침이 많이 심해진다. 그리고 활동을 하다가 조금 괜찮은데 또 한가해지면 기침이 난다. 이런 반응들이 나타난다면 일단 조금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목에 가래가 자꾸 끼면서 헛기침을 하다가 이게 점점 점점 심해지게 된다라든가, 목에 뭔가 걸린 듯한 느낌이 있고 몸이 자꾸 피곤해진다. 그리고 이제 실내에 있다가 갑자기 실외로 나가면서 찬바람을 맞는 경우에 기침이 난다. 이런 경우에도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담배 연기와 같은 굉장히 강한 냄새를 맡았을 때도 어, 기침이 난다든가 자극이 일어날 때, 그리고 자려고 누울 때 기침이 일어나면서 자는 게 안 쉽고 잠을 깬다든가 이런 경우, 그 다음에 말을 하면은 목이 간질간질해서 기침이 자꾸 나는데 이걸 참고 있다. 이런 경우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심할 때는 기침을 이렇게 시원하게 해버려야지 속이 좀 편해진다라든가, 기침한 지가 오래됐는데도 이게 멎질 안 하고 계속 점점 심해지면서 증상이 심해진다면은 천식을 의심해 볼 수도 있습니다.